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팔월 십칠일 주일날 이 말씀을 해주셨죠. 나는 아벨의 하나님이지 가인의 하나님이 아님을 명심해야 된다. 가인은 나의 뜻을 얻고자 한 자가 아니고 환경을 바라본 자였다. 환경을 따라간 자였다. 이 말씀을 해주셨죠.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을 보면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는 겁니다. 믿음장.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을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으며, 믿음으로 아벨은 이 말씀이죠. 아벨은 환경 따라 가는 그런 자가 아니고 믿음으로 산 자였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으며 이로써 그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으니 하나님께서 그의 헌물에 대하여 증언해 주셨다. 그는 죽었으나 이 믿음을 통하여 여전히 말하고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믿음으로 아벨은 이 말씀에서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은 환경을 따라간 자고 아벨은 믿음으로 산 자라고 이렇게 성경 말씀에도 기록을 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을 보면 가인과 같이 되지 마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자기 동생을 죽였으니 무슨 이유로 그가 동생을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였고 자기 동생의 행위는 의로웠기 때문이다. 어, 제가 볼 때는 가인은 율법이었고 아벨은 은혜였다는 겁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자기 열심, 자기 힘으로 살았다는 그런 것이고 자기 힘으로 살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 열심을 냈다는 거죠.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을 보면 가인과 같이 되지 마라, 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자기 동생을 죽였으니, 악한 자에게 속하여 어둠의 영에 잡힌 자죠. 세상에 속했다는 거죠. 선악과 쪽에 속했다는 거죠. 선악과에 속했다는 거죠. 악한 자에게 속하여 자기 동생을 죽였으니 무슨 이유로 그가 동생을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였고 자기 동생의 행위는 의로웠기 때문이다. 제가 이 부분을 전하면서 어떤 것이 오냐면, 제가 그동안 사람들을 많이 만났었죠. 많이 만났었는데 뭐 제가 예수님을 믿는 자이기 때문에 뭐 예수님을 믿는 그런 자들을 많이 만났죠. 근데 정말 예수님을 깊게, 그 내면의 하나님을 깊게 만난 자들은 그래도 좀 온순했다는 겁니다. 마음이 온화하고 좀 순수했다는 겁니다. 근데 종교 생활하는 그런 자들, 그런 자들 제가 볼 때 참 그 종교생활 플러스 자기 의, 자기 의가 또 종교생활하고 또 플러스 되니까 얼마나 기세가 등등한지. 종교생활 플러스 자기 의, 그런 자는 기고만장한 자, 뭐 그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자기 의가 대단하다는 겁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 다 그런 자들이었죠. 그래서 성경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깊게 알아야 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깊게 알면 자기 부인의 삶으로 간다는 거죠. 하나님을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고 있는 그런 자들은 자기 의가 하나님보다 더 높다는 거죠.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처럼 된다는 거죠. 마치 그 찌르는 그 가시, 가시나무 아시죠? 가시나무는 가시가 달렸죠. 막 찌른다는 겁니다. 전에 예수님께서 어떤 탱자나무 가시밭, 그 가시밭을 딱 보여주시면서 어떤 남자 목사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죠. 처음에는 나를 잘 따라왔다. 근데 지금은 나를 찾지 않는다. 그리고 자기 의가 아주 높아진 그런 자이다. 이런 말씀하셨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의, 탱자나무 가시밭, 그 가시, 심령이 탱자나무 가시밭이 됐다는 겁니다. 탱자나무 가시는 엄청 큽니다. 그 가시로 막 찌른다는 거죠. 다른 사람을 막 찔러댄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이렇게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예수님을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고 있는 그런 뭐 표현을 하자면 종교생활하는 자, 그리고 신앙생활하는 자, 깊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뭐 이런 두 사람과의 이렇게 싸움이라고 할까요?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죠? 나는 잔혹한 하나님이 아니고 늘 긍휼을 베푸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그 사람, 그 사람 중심을 다 보시죠. 뭐 그 사람이 조금 뭐, 어, 잘못했다. 뭐 남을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고 남을 힘들게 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잘 가면 좋은데, 하나님 뜻 방향으로 잘 가면 되는데, 잘 가면 좋죠. 잘 가면 좋겠는데, 그 같은 뭐 그런 자기 동생, 남동생도 죽였죠. 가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또 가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 죄값은 치르게 하시죠. 그렇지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없었다면, 하나님의 그 늘 베풀어 주시는 그 긍휼이 없었다면, 예를 들어서 우리는 지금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왔죠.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가 늘 또 더 깊게 느껴야 되는 것은 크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리로 내려가야 된다는 거죠. 늘 심령이 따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두 사람이 드린 그 제물의 차이가 있죠. 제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또 읽으면서 성경 말씀 또 깊게 전해드려야 되는데 그 제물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제물을 드린, 제물을 드린 그 두 사람, 그 마음 중심을 보신다는 겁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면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함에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래서 첫째 아들은 가인이고 둘째 아들은 아벨이라는 겁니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었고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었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이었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창세기 사 장 사 절을 보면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이 말씀이지요. 희생 제물, 희생 제물, 희생 제물이란 점에서, 희생 제물이란 점에서 뭐 인간을 구속하시기 위하여 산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지요. 첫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어떤 제물의 종류, 종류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그 사람 중심을 보셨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양의 첫 새끼, 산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또 예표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성경의 말씀은 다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 오직 예수님. 다 이렇게 보면 아, 예수님, 여기도 예수님, 저기도 예수님, 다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분노했다는 거죠. 가인은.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미뇨. 하나님은 뭐 몰라서 이렇게 가인에게 물어보셨을까요? 다 아시죠. 그 사람 중심 다 보시고 있죠. 칠 절을 보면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네가 선을 행하면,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마음을 위해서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를 다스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성경 말씀에. 어떤 말씀을 하셨죠? 이 땅은 나의 뜻만을 위해 가는 곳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나의 뜻은 너희들과 영원히 함께하는 것이다. 이 땅은 나의 뜻만을 위해 가는 곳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말씀 하셨죠? 네가 선을 행하면, 하나님 뜻, 하나님 마음을 위해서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환경 따라가는 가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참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가인의 양심은 다 알고 있죠. 양심이. 양심은 속일 수가 없죠. 그러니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를 다스려라. 이것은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자가 되거라. 나의 마음을 따라오는 자가 되거라. 믿음으로 사는 자가 되거라. 이런 말씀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들 중심만 마음만 달아보신다. 이것만 딱 우리가 알면은 또 성경 말씀이 다 또 열어지고 또 예수님 또 십자가 피 보혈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보혈, 보혈 그리고 은혜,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우리가 늘 예수님, 성경 말씀은 예수님, 십자가, 피, 은혜 이렇게 말씀을 풀어야 된다는 겁니다. 말을 하자면. 말을 하자면 어, 이것이 오네요. 아벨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 믿음으로 제사를 지내는 마음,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 근데 가인은 자기 열심으로, 자기 힘으로, 그러니까 율법이죠. 아벨은 은혜고 율법, 율법이 은혜를 말을 하자면 쳐 죽인 거죠. 이 땅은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은혜를 쫓아가는 자들을 귀하게 보시죠. 또 하나님 은혜를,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자들을 들어서 사용하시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런 자들을 들어서 하나님 뜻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계획은 뜻은 크신 계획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항상 은혜의 자리에 있는 그런 자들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스림이 임해야 됩니다. 다스림, 다스림. 다스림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다스린다는 겁니다. 노아가 다스림이 임했죠. 그래서 방주 안에 많은 동물들, 뭐 온갖 뭐 새 다 방주 안에 들어오게 했죠. 제가 그때 예수님께 여쭤봤죠. 한번. 예수님, 노아는 어떻게 그 많은 동물들이 다 방주 안에 들어오게 할 수 있었나요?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내가 노아에게 다스림을 주었다 이 말씀을 하셨죠. 그것도 다 내가 한 것이다. 노아가 한 걸로 이렇게 보이지만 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다스림을 주었다는 겁니다. 다 하나님이 하신 거죠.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고하니라. 그 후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자기 동생을 죽였다는 거죠. 이 인간은 이렇게 참 하나님 은혜 안에 들어있지 않으면 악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땅이 다 사람들이 악해졌죠. 악하죠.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가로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겁니다. 아시는데 가인에게 물어봤다는 겁니다. 가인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제 동생을 제 손으로 그렇게 내, 제 동생을 죽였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이렇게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뻔뻔하죠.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하나님이 몰라서 물어봤을까요? 가라사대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네게 호소하느니라. 다 들으신다는 겁니다. 다 아신다는 겁니다. 사람이 죄를 많이 지으면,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땅도 죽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땅에 뭐 새나 짐승이나 다 쓸어버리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땅이 죽어버린다는 겁니다. 또 사람이 하나님 뜻을 위해서 뭐 지음받은 그런 사람들인데 존재죠. 근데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지 않는다? 그러면 그 땅이 죽는다는 겁니다. 땅이 저주를 받는다는 겁니다. 가라사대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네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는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그러니까 심은 대로 받는다는 거죠. 가인은 동생을 죽였죠. 심은 대로 받는다는 거죠. 죄값을 치른다는 거죠. 네가 밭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안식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네가 밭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가인이 여호와께 고하되 내 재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그러니까 본인한테 어떤 뭐 이로움은 없고 뭐 해로운 그런 뭐 땅의 소산도 얻지 못하고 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하나님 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뭐 이렇게 무릎을 꿇게 되는 거죠. 자기한테 이득이 없으니까. 이게 사람이라는 겁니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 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자기 목숨부터 이제 또 걱정이 되는 거죠. 자기 목숨이. 하나님 마음 뜻은 뭐 관심 없습니다. 자기 목숨만 뭐, 뭐 나 죽으면 어떡하지? 누가 나를 또 살해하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만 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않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만나는 누구에게든지 죽임을 면케 하시리라. 여기에서 이 말씀이 또 딱 연결이 됐다는 겁니다. 나는 잔혹한 하나님이 아니고 늘 긍휼을 베푸는 하나님이다. 가인에게도 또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때 또 어떤 말씀을 하셨죠? 한국교회가 이 땅 것만 구해왔기에 잔혹한 한국 땅이 되었다. 이 말씀 하셨죠. 어찌 보면 우리 한국 땅이 가인이, 가인이라는 겁니다. 가인이라는 것이 오네요. 우리 한국 땅이. 제가 이것을 전하면서 우리 한국 땅이 가인이다. 이것이 오네요. 하나님 은혜를 쳐버렸죠. 하나님 은혜를 쳐서 죽였죠. 하나님 은혜를 아주 짓밟아 버렸죠. 그래도 우리가 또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눈물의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씨가 한 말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권력은 잔인하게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을 했다고 전해드렸죠. 제가. 다 이렇게 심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권력은 잔인하게 사용해야 된다. 이런 자가 쓰디쓴 열매로 세워졌다는 겁니다. 이 땅을, 이 땅 것을 얻고자 하면 나를 버려야 되는 것이고 나를 얻고자 하면 이 땅 것도 얻게 되는 것이다. 예수님을 얻고자 하면 이 땅 것도 얻게 되는 것이다. 그럼 예수님을 얻는 것이 먼저죠. 예수님 마음 안으로 깊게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 땅 것도 얻게 되는 것이다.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마음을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의 뜻에 머물러 나의 움직이는 손을 보아야 하느니라. 나는 환경 따라 움직이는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하나님이니라. 나는 환경 따라 움직이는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하나님이니라. 나는 환경 따라 움직이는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하나님이니라. 보여지는 환경은 나의 뜻에 머물러 있는 작은 혹에, 붙어있는 작은 혹에 불과하느니라. 그러면 예수님 뜻에만 머물러 있는, 예수님 마음에 머물러 있는 이런 자들이 한국 땅에 많아진다면 한국 땅은 소생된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나의 마음을 구하는 자들이 별로 없다 이런 말씀하셨죠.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교회조차도 나의 마음을 구하지 않는다.
한국 땅은 가진 것이 많고 풍족하여 더 이상 나를 필요치 않는 땅이 되었구나. 다 중심만을 보시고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제 사람의 생각으로 이렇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그동안 한국교회에게 당한 굴욕과 치욕을 대갚아주고자 그 자를 세운 것이니라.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제가 깊게 들어가야 된다고 자꾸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이것이 살 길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살 길이라는 겁니다. 수많은 자들이 나의 뜻을 어긴 죄값도 있고 나를 안이하게 생각한 또 나를 황당하게 전한 자들에게도 주어지는 채찍의 죄값으로 주어지는 살이 에이는 듯한 고통의 쓴뿌리로 주어지는 자이니라. 살이 에이는 듯한 고통의 쓴뿌리로 주어지는 자이니라. 철퇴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철퇴. 제 문시 때는 이런 식으로도 말씀을 주시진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는 말씀을 주시지 않았는데 정말 철퇴 수준이죠. 철퇴. 철퇴 수준이라는 겁니다. 빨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진짜. 우리는 아, 우리 한국교회가 가인이었구나. 가인. 아벨을 쳐 죽인 가인. 하나님 은혜를 쳐 죽였다는 겁니다. 가인이었구나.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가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 자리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팔월 이십일일 날 한국 땅에 기고만장한 자들이 많이 있다. 이 말씀을 딱 해주시는 겁니다. 사망의 영들이 자꾸 참수한다는 겁니다. 어려움을 잘 통과하도록, 잘 통과할 수 있도록 기도하거라. 이 땅에 미련을 두지 말라고 하는 것도 있다. 이 어려움들을 통해서, 이것을 통해서 이 땅의 환경이 아닌 예수님을 쫓아가라고 주어지는 것도 있다. 이것을 통해서 이 땅의 환경이 아닌 나를 쫓아가라고 주어지는 것도 있다. 예수님을 쫓아가야 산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좀 쫓아가십시오. 다들 예수님만 쫓아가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이 한국 땅이 삽니다. 우리 안에 가인이 들어있다. 가인을 내쫓아 버리셔야 됩니다. 내 안에 가인이 들어있다. 가인을 오늘 당장 내쫓아 버려야 됩니다. 가인아 떠나가라. 내 안에 가인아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대적기도 하셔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으며, 더 나은 제물, 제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는 겁니다. 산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 뿐이라는 겁니다. 이로써 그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으니 하나님께서 그의 허물에 대하여 증언해 주셨다. 그는 죽었으나 이 믿음을 통하여 여전히 말하고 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내 씨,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십자가의 복음, 하나님의 씨, 그것 내놔. 네 안에 예수 그리스도 있어? 그거 내놔. 내 씨 있어? 그거 내놔.
가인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가인. 율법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은혜로 내가 이렇게 이 자리에 있구나. 하나님 은혜를 저버리지 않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은혜 때문에 한국 땅이 이렇게까지 왔구나. 하나님 은혜 때문에 한국 땅이 이렇게까지 왔구나. 한국 교회가 이렇게까지 왔구나. 모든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이 자리로 내려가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